안녕하세요, 망또입니다. 오늘은 10.4 패치가 있었는데요. 핵심적으로 유닛들의 버프와 너프가 있었고 빙하 시너지 개편이 주된 내용인데요. 우선 시너지 변경으로 보면 수정 시너지가 이수정을 맞추기가 너무 쉬운 데 비해 유지력이 좋아서 이수정이 너프가 됐고요. 사수정은 수정 럭스를 찾아야지만 맞출 수 있어서 그대로 뒀네요. 빙하 시너지가 완전히 새로 리메이크가 됐는데요. 이제 빙결 확률은 25%로 고정인 대신에 246 유닛에 따라 마법 데미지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빙하 시너지가 브라움, 이즈, 워익, 볼베로 4빙하만 맞춰도 초반에는 브라움이 잘 버텨주면은 피관리가 좋은데 후반 가면은 시너지가 애매해서 힘이 굉장히 빠지는 조합이었죠. 이제 빙결 시마다 데미지 보너스를 주는 대신에 너무 자주 얼지 않게 바뀌었네요. 올라프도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빙하 광전사 덱이 꽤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은 맹독 너프인데요. 우선 최대 마나의 50% 증가가 아닌 33% 증가로 변경이 되었어요. 아무무나 말파이트, 타릭 같은 최대 마나가 큰 유닛들이 스킬도 못쓰고 죽는 상황이 많았는데 이제 어느정도 스킬을 쓰고 죽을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로는 챔피언 밸런스 변경인데요. 우선 1코스트에서는 오른이 스킬 데미지가 버프가 됐고요. 탈리아가 시작 마나가 감소를 했는데 주로 바닥칸일 때 바로 스킬을 사용하고 시작하니 이 부분 때문에 시작 마나를 너프를 했다고 하네요. 2코스트에서는 세나가 전체적으로 버프 공격력이 5씩 증가가 됐고요. 3코스트에서는 아지르가 시작 마나가 감소 너프를 받았는데요. 3코스트인 아지르가 캐리력이 좋아 많이들 사용하는데 소환이 랜덤으로 되기 때문에 빗방이 많았죠. 그걸 어느정도 보완하면서 트위치나 애쉬 같은 뒷라인 정찰대 딜러들이 아지르한테 죽더라도 한 대라도 더 때리고 죽으라고 늦게 소환하게끔 바꿨다고 하고요. 녹턴은 공격속도 버프를 받았고요. 4코스트는 루시안 스킬 데미지가 버프를 받았네요. 올라프도 체력이 증가했고 1성일 때 변신 후에 공격속도 버프를 받았는데요. 이번 빙하 시너지 개편 이후에 다시 광전사의 봄날이 온 걸까요? 어느정도 데이터가 나오면은 영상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5코스트에서는 1성 신지드의 데미지가 버프를 받았고요. 타릭은 무적 지속시간이 1, 2성일 때는 너프, 3성일 때는 버프를 확실히 받았는데요. 사실상 3성 타릭은 보기가 힘들죠. 전체적으로는 너프인 것 같네요. 제드는 공격속도 버프를 받았고요. 빙하 개편으로 뒤집개를 먹고 4정기 6빙하 제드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세 번째로는 게임 체계 변경인데요. 이제 스테이지 창에 마우스를 가져다 올리면 전에 만났던 상대방이 누군지 알 수 있다고 하네요. 항상 정찰을 하면서 누구랑 만났었는지 파악했어야 했는데 어느 정도는 편하게 알 수 있게 되었네요.
마지막으로는 버그 수정인데요. Red buff tooltip에 체력 회복 효과 무효화 이문구가 없었는데 치유 감소 효과는 다 알고 있던 사실이죠. 그게 tooltip에 안 적혀있던 걸 수정했대요. 마지막으로 울라프가 얼심 같은 공격속도 둔화 디버프를 받고 변신을 하면 공격속도 감소된 채로 변신이 됐는데 정상적으로 정화를 하고 변신을 한다네요. 사실 광전사가 전 패치에서 많이 죽어서 그런지 잘 모르고 있던 버그인 것 같아요. 오늘 패치 이후에 더 좋은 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